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승우입니다. 삼월 칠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그 이틀 동안 반등을 보였던 뉴욕 시장이 다시 또 흔들렸습니다. 그 삼 대 지수가 모두 그 보합권에서 마감은 했지만 이 초반에 상승했다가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힘없이 이제 주저앉아 아, 내려가는 그런 모습으로 장이 예, 끝났습니다. 그 우리 시장도 오늘은 그 미국 시장과 거의 비슷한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피가 출발 당시에는 약세로 영 점 이삼 퍼센트 정도, 어, 빠지면서 이제 영 점 이삼 퍼센트 빠지면서 시작을 했는데, 기관 매도가 그 잠시 이제 좀 처음에 매도로 나왔다가 이게 주춤을 하면서 동시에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 우위를 계속해서 어, 보여갔고, 외국인들은 오늘 하루 종일 이제 매수를 늘려서 실제로 어제보다 더 샀습니다. 예, 그 금액으로는. 음, 그렇지만 그 매도에서, 그 매수에서, 매도에서 매수로 갔다가 다시 또, 어, 오후 되면서 기관이 매도로, 어, 변하는, 그래서 막판에 좀 매도 물량을 확 내놓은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수도 좀 올랐다가 다시 이제 뒷걸음질 치는 이제 그런 모습. 그래서 뭐, 어, 종일 좀, 음, 어, 기관은 오락, 오락가락했고, 결국은 이제 마지막에 확 밀면서, 어, 기관이 밀면서 그렇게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삼천사백삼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천삼백오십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은 이천백오십칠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는 뭐, 어, 보합인데 이천사백육십삼 점 삼오 포인트, 어, 퍼센테이지는 어제보다 영 점 영삼 퍼센트 오른 거니까 그냥 뭐 보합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 음, 경우에도, 에, 한 영 점 이칠 퍼센트 마이너스로 역시 약세 출발을 했지만, 그 외국인하고 기관은 오늘 종일 그 매도 우위에 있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개인만 매수해 나가는 그런 모습이 하루 종일 계속됐고, 다만 이제 오후 들면서 외국인들의 매도 강도가 조금 약해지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장중에 좀 밀렸다가 이게 영 점 칠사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그러니까 포인트로 팔백십 포인트 근처까지 갔다가 이제 조금씩 회복되면서 보합권을 오르내리다가 에, 결국 빨간 글씨를 못 그리고, 어, 그냥 파란 글씨지만 보합으로 마쳤습니다. 오늘 코스닥에서, 어, 외국인은 팔백사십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천육백사십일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은 이천오백삼십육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팔백십오 점 칠육 포인트, 네, 어제보다 퍼센테이지로 영 점 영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빠진 것도 아니죠. 그냥 보합이다. 그래서, 어, 양시장 모두 보합으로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는 이제 뭐 어쨌거나 양봉은 그렸는데, 또 오늘 그 오 일 이동평균선이 십 일 이동평균선을 밑에서 위로 이렇게 뚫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오늘 시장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그 직전 고점인 이천사백칠십오 포인트 부근에만 가면 자꾸 밀려요. 어, 장이. 예, 자꾸, 어, 밀립니다. 예, 그런 모습이 나면서 오늘 좀 윗꼬리가 길게 달렸어요. 그래서 뭐 그 상당한 임팩트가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않으면 그냥 계속 이, 이럴 가능성이 있다. 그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십자 형태의 양봉 도지 형태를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도지가 나오면 여태까지 그 가던 방향을 에, 전환한다 하는 이제 그런 뭐 통계도 있고 그런데, 일단은 오 일 이평하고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좁히는 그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아직은 기대할 수 있는 건데, 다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최근에 많이 이제 그 코스닥에 걸리고 있는 신용이 고객 예탁금 대비해서 신용이 삼십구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거 삼십 퍼센트가 넘으면, 어, 힘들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소, 어, 수급상의 부담은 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외, 에, 외환시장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구십구 원 사십 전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어, 이 원 오십 전, 음, 상승하면서, 어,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를 보면 외국인들이 오늘 그 시-, 코스, 코스피에서, 어, 산 것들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구백십이억, 에스케이하이닉스 백구십칠억, 에스디아이 천삼백이십삼억, 엘지화학 오백구십사억 사고 나머지는 다 팔았어요. 삼성전자도 삼백팔십오억 팔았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 기관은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백오십이억 순매수했고, 엘지화학은 백칠십사억, 반면에 외국인이 천삼백이십삼억을 산 삼성 에스디아이는 기관은 이백팔십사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예, 특징이 없이, 에, 자동차도, 어, 전부 팔았습니다. 기관도. 그래서 오늘 그 어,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를 한 건 LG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 이렇게 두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을 보면 에코프로비엠을 외국인들이 사백육억을 순매도했어요. 예, 그리고 엘엔에프는 오히려 삼십이억 샀고 에코프로도 이십육억 샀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백사십구억 팔았고요. 근데 예, 오늘 재미난 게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외국인이 백칠십오억, 기관이 백오십이억. 어, 그래서 코스닥 상위 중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음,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여러분 뭐 뉴스에서 이제 들으셨겠지만 음, 에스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이제 에스엠 관련주들이 일제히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에, 아시지만 이제 카카오가 에스엠을 주당 십오만 원에 공개 매수를 결정했다. 이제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주로 이제 사는 창구는 카카오하고 카카오 엔터하고 두 창구로 이십육일부터 총 팔백삼십삼만 삼천육백사십일 주를 사겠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이 가격 자체가 십이만 원 하이브가 불렀던 거 이제 십오만 원 했으니까 이십오 퍼센트가 이제 올라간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에스엠은 십사만 구천칠백 원에 끝났는데 십오만 원을 이제 십오만 원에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이제 가격도 이십오 퍼센트 올렸고 공개 매수 가격. 또 이게 만약에 성공하면 이제 하이브 제치고 최대 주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직 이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엠앤에이는 여러 가지 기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지난번에 뭐 그 카카오 관련된 데서 사 점 구 퍼센트까지 사고선 뭐, 뭐 이랬다고, 예, 그게 이제 뭐, 뭐 도덕적으로 뭐 어떤 이제 뭐 공시 의무가 있는데 시장 교란 행위가 아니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음, 뭐 그걸 그렇게 감정적으로 얘기할 게 없고요. 이게 엠앤에이는 그냥 싸움이에요. 어. 엠앤에이는 싸움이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이 싸움이 그렇게 쉽게 끝나고 뭐 누가 결정 이쪽 손을 들어주고 그런 거 아니다. 장군하면 또 멍군하고 또 그렇죠. 그러니까 뭐 당연히 뭐 룰에 오 퍼센트 미만이면 공시 의무 없으니까 당연히 사 점 구로 하지 누가 오로 하겠어요. 그렇죠? 그건 시장 교란 행위가 아니에요. 시장 교란은 법을 어겼어야지 교란이죠. 그러니까 어쨌든간 이거 갖고 계신 분들은 하여튼 제가 그랬잖아요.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자 이랬잖아요. 일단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이, 이 싸움. 또 여기에 반격해서 하이브가 더 위로 부르면 공개 매수 가격을, 음, 그러면 또 얘기 또 달라지죠. 예. 그래서 아무튼 이쪽 관련이 이렇게 움직였고, 이게 움직이는 바람에 이제 여타의 엔터주들도, 어, 쭉 그 엔터 쪽에 그래서 바람이 불면서 여타의 엔터주들도, 어, 같이 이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제이와이피 뭐, 어, 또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리튬 관련주, 이게 참 왜 또 하필 이란인지 모르겠는데 이란이 세계 이 위의 매장량을 가진 그 리튬을 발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잖아요. 이란, 이란의 산업부가 하메단에 리튬이 팔백오십만 톤이 매장됐다고 판단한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요새 뭐 리튬이 굉장히 중요한 광물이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한국무역협회 발표에 따르면 이천사십 년 되면 우리나라 국내의 리튬 수요가 이천이십 년보다 무려 마흔두 배가 될 전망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게 진짜 이제 리튬, 리튬 구하러 다니는 옛날에 이제 뭐 골드러시처럼 리튬 러쉬가 생기지 않을까. 어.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거랑 관련 있는 오늘 이제 뭐 포스, POSCO홀딩스도 좀 움직이고 포스코케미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따라서, 어, 움직였죠. 당연히 오늘 이제 이차 전지 쪽도, 어, 에스디아이 뭐 에너지솔루션 뭐 이렇게, 예, 다, 어, 움직였습니다. 어, 이게 뭐 좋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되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레몬이라는 종목 아시죠? 예, 전고체 배터리 수명 연장을 하는 뭐 지지체를 개발했다 이래가지고 이게 상한가 가는 그런 모습도 개별 종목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은 그냥 이게 이제 시장이 이슈하고 이벤트가 막 이렇게, 에, 돌아가면서 이어지는 그런 시장인데, 에, 당분간 이런 시장은 계속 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장 좀 보면요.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이 그 소위 이제 이슈, 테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순환되면서 변동성이 이렇게 확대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 초월할 만큼 이제, 어, 주가가 오르고 빠지고 막, 막 이렇게 되고, 어, 이쪽 테마 갔다 이쪽 테마 갔다 막 이렇게 하고 뭐 이러죠. 그리고 같은 그 테마권 안에서도 종목별로 부침이 아주 심해지게, 예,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식 매물이 막 튀어나오는가 하면은 또 뭐 그랬다가 막 돌려세우고, 어, 그러니까 이제 또 그렇게 해서 단기간에 급등하니까 또 공매도 세력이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러니까 이제 공매도 또 뭐 이렇게 쫓아나오고 뭐 이래서 요즘은 사실 투자 결정하기가 상당히, 예, 어려워졌습니다. 그 더군다나 이제 오늘 밤부터 이제 파월 의장이 그 의회 상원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통화 정책을 중심으로 한 그 증언을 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이벤트입니다. 이틀 동안 이제 상하원 이벤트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기다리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될 거고, 뒤이어서 고용 지표들이 또 나올 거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에, 어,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리면서 금리가 이제 얼마큼 움직이냐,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런 이벤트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하나 정확하게 뭘 짚을 수는 없는데, 그래서 이런 이벤트들로 연결되는 그런 시장이다. 지금 이제 시장을, 어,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각각의 이벤트들이 어떤 방향으로, 어, 자리를 잡고 또 그걸 시장에서 어떻게 이해해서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막 움직이고, 그러니까 이제 방향성조차 잡기가 쉽지 않은 장이, 예, 당분간은 이어질 것 같다. 어, 이런 생각이, 예, 듭니다. 근데 이제 시장 상황이 이렇게 되면 말이죠. 이게 제일 어려운 게 일반 투자가 입장에서는 이제 투자 결정, 다시 말해서 이제 매매 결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 그래서 뭐 내가 팔면 올라가고, 어, 또 내가 사면 또 사자마자 떨어지고, 뭐 이렇게 될까봐 이제 무척 겁을 먹게 되죠. 에, 시장이 워낙 그렇게 움직이니까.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제가 그 매매 결정 장애라고까지 말씀드리는데, 이런 이제 매매 결정 장애에 걸리게 돼요. 어, 근데 뭐, 아까니까 매매 안 하면 되지 않냐 그랬는데, 아니, 우리가 주식 투자에서 돈 벌려고 하면서 매매를 안 하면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때는 어떡하냐. 어, 이런 그 소위 말하는 매매 결정 장애를 우리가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이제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서 하나가 이제 첫 번째 이런 겁니다. 미리, 미리 정해진 가격대로 행동한다. 어, 그게 무슨 얘기냐. 내가 지금 이걸 살 때 얼마 가면 팔겠다. 어, 내가 지금 십만 원에 사는데, 어, 예를 들어서, 어, 십일만 원 되면 난 팔겠다. 뭐 더 가고 말고 무조건 판다. 어, 이렇게 이제 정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걸 샀는데 십만 원에 샀는데 구만 오천 원 밑으로 더 떨어지면 난 거기서 손절한다. 이렇게 해서 살 때 아예, 예, 위아래로, 어, 매도하는 거를 아주 정해놓고 또 그 방법에 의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방법의 문제는 뭐냐면, 요즘 같은 시장에 잘 안 맞아요. 요즘 같은 시장에 막 이슈로 확 움직였다 이렇게 하고 막 추종하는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또 공매도에 때려맞고 주저앉고 막 이러니까 자기 임의대로 미리 설정하고 이렇게 들어가서 그거 기준으로 매매를 하면 똑같아요. 내가 팔면 오르고, 어, 내가 사면 떨어지는 거에 대한 걱정을 그대로 해야 돼요. 어, 조금 더, 어, 바뀌는 게 없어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음, 그래서 이제 이 왜 그러냐면 시장의 변동성이 이미 커졌기 때문에 그거를 할 수가 없어요. 어, 근데 뭐 다행히도 뭐 조금 덜 먹지만 먹고 팔면 괜찮은데 <laughs> 이게 깨지면 계속 손절만 몇 번 하게 되죠. 어, 타이밍을 못 맞추면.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저도 이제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기준점을 놓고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기준점 놨잖아요. 뭐 내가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이 팔겠다. 근데 그런 기준점 말고요. 예, 다른 기준점을 정해야 됩니다. 근데 뭐 난 죽어도 뭐 이 주식 사서 일 년 안에 안 팔겠다 그런 분은 오케이. 그건 문제 없어요. 그냥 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분은 뭐, 뭐 나는 그냥 이건 모아간다 이러면 뭐, 어, everyday happy죠. 어, 그러면 뭐 문제 될 게 없어요. 근데 그게 실제로 주식 투자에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요즘 같은 때 메인 포트폴리오는 묶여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돈을 가지고 이런 이슈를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쫓아서 좀 움직여서 일종의 그 트레디, 에, 트레이딩 같은 매매 비슷하게 해야 되는데 이거 하자니까 이제 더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그 댓글을 제가 읽으면서 아, 이거를 이해 못 하셨구나. 아, 이거를 모르시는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자꾸 이렇게 예, 표현 방법을 바꿔서 말씀드리는 건데 고정화된 기준점 말고 무빙 골을 무빙하는 움직이는 골을 이용하는 방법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축구로 말하면 골대가 움직여요. 응. 그럼 골대가 여기 있으면 거기다가 맨날 놓고 볼을 차서 어, 우리가 득점을 해야 되는데 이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골이. 그럼 움직이는 골에다가 아, 넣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고정화된 기준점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같은 시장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용하는 방법이 바로 그 이동평균선의 상관관계에 대한 파악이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린 거예요. 왜냐하면 이동평균이라는 게 moving average잖아요. 어, 그리고 그 중에서 이런 단기적인 그 주가의 순환이 굉장히 빠르게 이슈 순환이 될 때는 십일 이동평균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 보통 때는 아닌데, 예, 보통 때는 이제 오 일 보고 이십 일 보고 육십 일 보고 뭐 그러지만 굉장히 중요하다. 십 일이. 왜냐하면 이건 이 주 평균이에요. 이 주 평균에 뭐가 중요하냐? 슬로프, 기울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제가 계속해서 강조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게 살아있으면 오일 이평 밑으로 약간 밀려도 기다리면 N자형으로 다시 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너무 성급하게 팔지 마시라. 아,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분이 댓글에 모바일에 내가 쓰는 증권사 모바일에 십 일이 없습니다. 예. 그건 그 회사에 한번 연락해 보세요. 어. 아니면 하루에 한 번 에이치티에스를 한번 키세요. 뭐 노, 노트북, 피씨나 노트북으로. 어, 그렇게 보시, 이게 돈 버는 일인데 하루에 한 번도 에이치티에스로 보는 정보하고 모바일하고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모바일이라는 게 앱이 가, 구동이 되니까 앱이 무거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간략하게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최소한의 정보를 드리고 매매하기 좋게 구성되어 있는 게 이제 모바일 앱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자료나 많은 거를 보시려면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에이치티에스 켜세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어, 이평선 지정하는 거 두 번 클릭해서 지정하는 거, 예, 숏에도 올려놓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그렇게 해서 보시는 게 어떨까? 어, 그럽니다. 돈 버는 일이니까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예, 예, 모바일 말고 외부로 좀, 음, 한번 접촉해 보시는 게 어떨까. 예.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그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이제 매매 결정 장애에서 좀 벗어나려면 변동성이 심한 요즘 같은 장에선 무빙 고를 기준으로 잡는 게 훨씬 낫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이 자꾸 그 단기 매매를 저보고 부추긴다고 그러다 훅 간다 뭐, 음, 그러는데 훅 안 갑니다. 예. 단기 매매 절대로 부추하는 거 아닙니다. 해보세요. 해보지도 않고 왜 그 이거는 어떤 장점이 있냐면 너무 발빠른 매도를 억제시켜요. 그 다음에 너무 성급한 매수를 억제시켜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단타를 유발하는 게 아니라 <laughs> 여러분들한테 안정감을 드리는 그런 기준점을 찾아 드리고 그걸 이용해서, 어, 어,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한번 해보세요. 어, 해보지도 않고 뭔 단타를 저는 해보는데 그거 해보신 분들 많잖아요. 단타 아니던데요. 네, 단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뭐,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에코프로나 이런 거요. 어. 이거 진즉에 산 거 아직 안 팔았어요. 왜 안 팔았냐? 제가 말하는 대로 무빙 고래 다니면 오늘같이 빠져도 아직 팔라는 시그널을 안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응. 이게 어떻게 단타예요? 예? 이게 어떻게 단타, 단타예요? 예.
십일만 원부터 계속 지금 가고 있는데 이게 뭔 단타예요. 안 해보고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해보시면 아, 이렇구나. 어, 이거는 딴 데서 얘기 잘 안 해요. 저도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의 기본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파생하는 사람들이 잘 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파생은 아니지만 요새는 파생하는 사람 재밌어요. 어, 장이 이렇게 변동성 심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좀 우리 주식 투자하는데 우리 일반 투자가들이 좀 원형에 와서 이걸 하면 어떨까 해서 이제 제가 계속해서 지금 한 달이 넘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한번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그, 어, 무서운 매매 결정에서 좀 벗어나 보시는 것도 이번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황 이렇게 정리하고 내일 또, 어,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